마태복음 사백팔십오 절 말씀입니다. 하늘들의 왕국은 뭡니까? 천국은. 아, 어, 마태복음은 아, 주로 천국과 지옥의 스토리인데 지금 예수님께서 이 상태에서 한번 천국을 또 언급하십니다. 언급하시는데 천국을 언급하시는 내용이 좀 다르죠, 좀 다르죠. 근데 요번에는 뭡니까? 이런 것 때문에 아, 가고 못 가고 결정하는 거예요. 그의 포도원으로, 그의 포도원으로 뭐예요? 천국이 뭐예요? 천국이 포도원이에요. 포도원이고, 포도 뭐예요? 이 땅에서의 또 천국을 말합니다. 포도원으로. 그러니까 이 포도원은 뭐냐면, 아, 현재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이 천국 가는데, 천국 가는 사람들은 누구냐? 이 땅에서 포도원에 있는 사람이야. 그런 거죠. 포도원. 포도원이 뭐예요? 포도원은요, 당연히 이제 포도나무가 있고, 또 주인이 있고, 땅이 있고, 또 뭐예요? 일하는 사람이 있는 겁니다. 일꾼들이. 그래서 포도원으로 일꾼들을 고용하라고. 자, 지금, 아, 포도원이 있어요. 포도원이 있는데, 일할 사람들을 일꾼을 고용하는 누가 고용하고 해요? 일꾼을 들여보내야죠. 일꾼을 보내는 거죠. 보내는 거, 일꾼을. 자, 일꾼으로 오는 거예요. 뭐로? 일꾼으로 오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구원을 이해할 때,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구원 받았습니다. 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관점이 달라. 하나님께서는 너, 내가 볼 때 너는 일꾼이야. 그거예요. 자, 포도원이라는 그런 울타리를 만들어 놓으시고 우리를 부르는 이유가 뭐냐? 일꾼이에요. 누가? 전부가 다. 나는 일꾼 아니에요. 나는 일꾼으로 부르지 않았어요. 나는요, 나는 부르심 받, 그렇게 안 부르고 나는 그냥 자녀를 받았어요. No. 없어요. 일꾼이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우리는 그러잖아요. 아, 교회에서 저 사람 일꾼이 아니고, 아니도 그렇지 않았습니다. 일꾼이 아니면 뭐예요? 그는 주님의 가나안 땅에 온 사람이 아니에요. 항상 다 일꾼으로 불러져요. 교회도요. 전체가 다 일꾼입니다. 난 신앙이 약해서요? 아니에요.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나중된 자 먼저 되고 뭐예요? 약해도 말이죠. 내, 내 사이즈를 비워서 확 비우면은요, 그만큼 우리는 더 먼저가 되는 거예요. 관계없어요. 얼마큼 나를 비웠냐 부분입니다. 나를 비웠느냐. 그러니까 내가 신앙이 약해서 일꾼 아니, 아닙니다. 다 일꾼이에요. 지금 이 말씀을 이거 뭐예요? 지금 스토리가 뭐예요 지금? 부자 청년이 왔는데 하나님 앞에 나는 안 나눠주고 뭐예요? 가서 구원을 잃어버렸어요. 제자들은 다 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래, 많이 버린 사람은 뭐예요? 먼저 되는 거라는 거예요. 그 얘기예요. 그런데 뭐예요 이게? 이게 일꾼이라는 얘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주님의 나라 들어오면은요, 거듭난 지 얼마 안 됐든지 누구든지 다 일꾼으로 불러집니다. 어떤 일꾼입니까? 당연히 포도원에서 포도원 주인이 시키도록 일하는 거죠. 다 일하게 돼 있어요. 한 명도 예외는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열, 열 제자가 한 명 논 사람이 있어요? 한 명도 없어요. 다 일꾼이었어요. 놀 수가 없어요. 영적으로. 왜? 하나님 나라는요, 나라는 그냥 와서 쉬는 게 아니에요. 뭐 여기서 일하라고 부르는 거예요. 일하라고. 그래서 일꾼으로 늘 고용하려고. 뭐예요? 고용이에요. 고용. 뭐냐면 우리가 불러짐 받았는데 이 불러진 게 뭐예요? 고용된 거예요. 뭐예요? 고용은 해지될 수 있습니다. 해지될 수 있어요. 불러, 불러, 불렀어요. 근데 일을 못해. 그러면 나가. 여러분 누구 고용할 때 영구직 있습니까? 아니에요. 일 안 하면 나가는 거예요. 일꾼이니까. 일꾼이 일 안 하면 나가는 거예요. 우린 고용된 거예요. 저도 고용된 거 하나 앞에 고용된 거예요. 고정, 고정이 없어요. 어, 나 옛날에 하나 앞에 크게 쓰임 받았어. 그 옛날, 옛날에 고용, 고용 옛날에. 지금은. <laughs> 지금은 고용 안 되면, 안 되는 건 뭐예요? 처음 가는 사람들은요, 이 안은 전부 다, 다 하나님 앞에 일꾼으로 계속 살아가는 거예요. 평생 동안. 이건 안 바뀌어요. 만약에 일을 그만두면 뭐예요? 이제 끝난 거예요. 아웃된 거예요. 여러분, 직장 취직한 다음에 내가 이십 년 일했는데 하고 할 말, 할 말 없어요. 어, 나갔는데 이십 년 지나면은요, 이 나가면 또 끝이에요. 일꾼 안 해, 드디어. 우린 고용된 거예요. 천국에 왜 들어가기 어렵냐면, 천국은요, 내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가나안 들어갈 때부터 뭐예요? 일꾼 된 거예요. 계속 하나님 앞에 일하고 삽니다. 어떤 일이든지 영적으로. 왜? 하나님의 명령사항이 일이거든요. 그러면 그 명령사항에 계속 일하고 살아야 돼요. 언제까지? 죽을 때까지. 아, 나 싫은데요. 싫은데요. 그러면 나가면 되는 거예요. 포도원 밖으로. 그럼 뭐예요? 지옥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성령세를 주시고 막 예수님을 승리케 하시고 드디어 드디어 구원 안에 들어옵니다. 계명대로 순종해서 그 다음 뭐예요? 일꾼으로 들어온 거예요. 포도원 안으로. 그러면 이제 여기서 고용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영적인 일이 존재합니다. 매일 영적인 일이 존재해요. 오늘도 시킬 일이 하나님이 있어요. 내일도 계속 있어요. 그걸 뭐예요? 계속 순종하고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시키면 안 하면은요, 우리만 손해예요. 지옥. 하나님 아실 게 없어요.
하나님은요, 주권자예요. 여러분께서 만약에 모래성을 쌓고 인형을 노래합시다. 그래서 만약에 바닷가에서. 그러면 여러분, 여러분께서 이 모래성을 그냥 덮으면 끝이에요. 여러분 마음대로 해요. 모래성만 쌓고 주권자 마음대로 해요. 그게 주권이에요. 하나님 마음대로 해요. 거기 있는 인형이 어, 난 왜 이렇게 비참해? 이게 네가 주권자 마음대로 해요. 하나님 마음대로 해요. 하나님 마음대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 부르면은요, 우리는 뭐예요? 일꾼으로 고용해서 해지되지 아니하고 끝까지 버텨내야 됩니다. 일꾼으로서. 고용하려고 새벽에 나간. 아, 새벽은 뭐냐면, 새벽은 뭡니까? 동틀 때죠. 뭐냐면 이거는요, 이미 역사적으로 아담 때부터, 아담 때부터 아주 일찍부터, 그리고 때로는 우리 개인적 인생으로만요, 때로는 우리가 아주 또는 어릴 때, 어릴 때 부림받을 수가 있잖아요. 앞에. 아주 어릴 때부터. 뭐 일곱 살, 여섯 살 가능합니다. 열두 살 가능해요. 어릴 때 부림받을 수가 있어요. 앞에 들어올 수가 있어요. 어릴 때도. 새벽은 뭘 말합니까? 이것은 하나님께서 역사적으로는 아담 때부터를 의미하고 개인적으로는 뭐예요? 아주 어릴 때를 의미합니다. 어릴 때. 갓날 때부터 우리 앞에 부임받은 사람 가끔 있어요. 가끔 있잖아요. 갓날 때부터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아가지고 기도를 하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새벽부터 나간 집주인은 사람과 같기 때문이다. 뭡니까? 집주인. 지금 이 포도원이라는 을 경작하는 사람이 뭐예요? 이 사람이 지금, 지금 치면은 포도원 주인인데 집주인이에요. 뭐냐면, 아, 천국은 뭡니까? 천국은 하나님 집이 주인인 바로 하나님이라는 집주인이 우리를 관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영적인 무형교회, 무형의 세계에 지금 뭐예요? 사람들이 이 안에 들어오는 작업이에요. 근데 뭐, 뭐 걸렸습니까? 아까 들어올 때? 아까처럼 부처성인이 재물에 걸린 거예요. 재물에. 그걸 뭘 들어온 거예요? 어떤 사람은 뭐예요? 음란에 못 들어와요. 어떤 사람은 뭐예요? 미움에 못 들어와요. 어떤 사람은 뭐에 못 들어와요? 부모 불순종에 못 들어와요. 어떤 사람은 또 거짓에 못 들어오고. 그래서 걸려, 걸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못 들어온 사유가 다 해결된 거예요. 드디어 들어서 일할 수 있는 자격증은 뭐예요? 바로 어느 정도 갖춰진 사람이에요. 이거는요, 그냥 막 교회도 안 다니는 사람이거나 교회 다녀도 영적인 어린 사람이 아니라 이미 갖춰진 사람만 들어올 수 있어요. 근데 갖춰진 사람이 들어오는데 어릴 때 갖춰진 사람은 빨리 들어오고 또 믿고 한 이십 년, 삼십 년 지나가지고 갖춰지면 또 늦게 들어오고 들어오는 거예요. 어디에? 이 울타리 포도 안으로 드디어 일하러 들어옵니다. 뭐로? 일꾼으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이게 지금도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는요, 옛날 얘기가 아니고 현재 있는 얘기예요. 지금도 있어요. 지금도 포도원의 주인으로서 지금도 일꾼을 부르시는데 부를 때 맨 마지막에 뭐예요? 맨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를 시험하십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이삭을 바치라고 명령하셨어요. 그 시험, 일꾼의 부름이에요. 막판 부름입니다. 이건 전제력이 뭡니까? 지금 부자 청년에 대한 스토리에 연결되는 말씀이에요. 이처럼 너희가 내 나라에 들어올 때 못 가, 못 들어오는 이유들이 있다. 그 이유들을 제거하고 일꾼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일꾼은 뭐예요? 일꾼은 뭐예요? 명령, 명령 순종하는 거예요. 명령에. 그게 일이에요. 뭘 일합니까? 갔는데 땅 파고 싶은데 주인이 나와서 나무 심으면 뭐예요? 나무 심는 거예요. 땅 파고 싶어도. 땅, 나무 심고 싶은데 열매 따, 열매 따야 되는 거예요. 이 일꾼의 세계는 뭐예요? 절대 순종의 세계예요. 절대 순종의 세계. 거기는 내 개인적인 관심, 취미, 특기, 자기 주장 없어요. 무조건 순종이에요. 왜? 아니, 주인이 시킨 대로 하는 거죠. 일꾼은. 그래서 일꾼이 드디어 와서 명령에 절대 순종하는 거예요. 이 세계 속에 들어온 게 뭐예요? 이게 청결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우리가 우리를 군사로 부르는 거, 군사로. 뭘 부르느냐? 군사로 부르는 거, 군사로. 군사는 뭐예요? 상황에 절대 불순종이에요. 그래서 뭐, 뭐 하느냐? 주인의 의도대로 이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포도원 주인이 알아서 이걸 하지. 여러분, 그 일할 줄 압니까? 몰라요. 집주인이 제일 잘합니다. 일하는 내용들을. 그럼 우리는 뭐합니까? 집주인이 시켜서 하면 뭐예요? 나중에 포도원에 나무가 맺어지고 집주인이 흡, 흡족할 만한 열매들이 맺히는 것을 얻게 되는 거예요. 나는 관계없어요. 내가 하면은 얻어지는 거예요, 주인 앞에. 그러므로 우리가 내가 따먹는 것도 아니에요. 열매 주는 하나님이시고 집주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 뭡니까? 우리는 무조건 무익한 종이에요. 끝까지. 우리는 무조건 순종이에요. 그게 일꾼들의 해야 할 일이며, 지금 왜 안 있냐, 사람이? 명예에 불순종하는 거예요. 아예 부자청이네. 안 되는 얘기, 이런 사람들은. 와도 들어도 마찬가지. 들어와도 무조건 순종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은 뭐예요? 바로 아웃됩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안에 들어갈 때 명심하십시오. 이 세계는요, 영적 세계는요, 그냥 관념의 세계가 아니고 이론이 아니라 하나님의 직접 명령이 존재하며 거기에 순종해야만 이 안에 계속 이 안에서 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치겠습니다.